이거는 기차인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? 되게 신기한 기차예요.
되게 신기한 기차네. 시우가 그럼 망가뜨리면 어떻게 하지?
그럼 못 망가뜨리게 하는 거예요.
시우가 건드리고 있는데? 진수야, 시우 먹고 있는 거 못 먹게 하면 안 될까?
아, 안 돼!
<laughs> 이거 봐봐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이고.
안 돼! 내 거야!
다른 거 줘, 그러면 진수야. 다른 거 줘. 시우가 이거 못 건드게 하고.
아, 여기!